여러분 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로마서 오 장을 Feel에 죽고 Feel에 사는 세상이라는 제목으로 묵상하겠습니다. 어떤 사람들은 자신이 구원받았다는 확신이 안 든다고 종종 말합니다. 그런데 그들이 말하는 확신이라는 것을 해부해 보면 이것은 믿음과는 거의 관계가 없는 느낌을 의미할 때가 많지요. 믿음은 느낌과 다릅니다. 마치 동이 서에서 먼 것처럼 믿음과 느낌은 전혀 별개의 것입니다. 사람들이 확신이 없다는 것은 느낌을 의미하는 경우가 많습니다. 우리는 우리가 구원받았다는 느낌이 들어서 믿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가 구원을 확신하는 것은 그것이 거짓이 없으신 하나님의 약속이기 때문이지요. 영생은 참 하나님과 그가 보내신 자 예수 그리스도를 아는 것이라고 했지요. 그 이유는 그분을 더 잘 알 때 우리가 그분을 더 잘 믿게 되기 때문입니다. 바울은 의심하고 느낌이 안 와서 자꾸만 뭔가 느낌이 올 때까지 자신의 행함으로 하나님의 구원 사역에 뭔가를 더하려고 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사랑이 어디에서 출발했는지를 확인시킵니다. 로마서 오 장 육 절 이하에 우리가 아직 연약할 때 기약대로 그리스도께서 경건치 않는 자를 위하여 죽으셨도다. 의인을 위하여 죽는 자가 쉽지 않고 선인을 위하여 용감히 죽는 자가 혹 있거니와 우리가 아직 죄인 되었을 때에 그리스도께서 우리를 위하여 죽으심으로 하나님께서 우리에 대한 자기의 사랑을 확정하셨느니라. 그리스도는 의인들을 위하여 죽은 것이 아니라 경건치 않는 자들을 위하여 돌아가셨습니다. 하나님은 바로 그런 분이시지요. 우리의 불의, 우리의 잘못, 우리의 허물 때문에 그분이 우리를 용납하지 않을 것이라는 사단의 말에 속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냥 하나님의 약속을 믿어야 합니다. 그리고 믿음대로 살아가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주는 영이시니 주의 영이 계신 곳에는 자유함이 있느니라고 고린도후서 삼 장 십칠 절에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즘 사람들은 필에 죽고 필에 사는 사람들입니다. 느낌이 오지 않으면 믿지 못하는 경우가 많지요. 그래서 모든 종교 행위에도 사람들이 필을 느낄 수 있도록 뭔가를 가미하고 찬양을 해도 느낌이 오는 그런 찬양과 악기들을 동원합니다. 땀이 흠뻑 젖도록 뜨겁게 찬양을 하고 나면 뭔가 확신이 들고 자신이 종교적이 되고 신앙적인 사람이 된 것 같지만 그런 느낌은 오래가지 못합니다. 다시 말하지만 신앙은 절대 느낌이 아닙니다. 우리의 신뢰의 대상은 하나님의 약속이지 느낌이 아닙니다. 베데스다 연못가에서 삼십팔 년 동안 움직이지 못하던 앉은뱅이가 네 자리를 들고 걸어가라는 주님의 말씀을 듣고 느낌이 와서 그랬던가요? 그렇지 않습니다. 그는 그분의 말씀을 단순히 신뢰하고 걸어가려고 일어났습니다.
여기 시대의 소망에 예수께서는 하나님의 도움에 대한 아무런 보증도 그에게 주지 않으셨다. 그 사람은 멈추어 의심하여 그가 나을 수 있는 유일한 기회를 놓칠 수도 있었다. 그러나 그는 그리스도의 말씀을 믿었으며 그 말씀에 입각하여 행동하고자 힘을 얻었다. 우리도 같은 믿음을 통하여 영적인 치유를 받을 수 있다. 우리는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생명에서 단절되어 왔다. 우리의 영혼은 마비되어 있다. 그 쇠잔한 사람이 걸을 수 없었던 것과 같이 우리도 스스로의 힘으로는 거룩한 생애를 살 수 없다. 많은 사람들이 그들의 무력함을 깨닫고 그들을 하나님과 조화되게 만들 영적 생명을 갈급한다. 그들은 헛되이 그것을 얻기 위해 분투한다. 그들은 절망 가운데서 오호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라고 부르짖는다. 이러한 낙심하고 몸부림치는 자들은 위를 쳐다보라. 그리스도께서 자기의 피로 사신 자들을 굽어보시고 말할 수 없는 연민과 긍휼로 네가 낫고자 하느냐고 말씀하신다. 예수께서는 그대에게 건강과 평안 가운데서 일어서라고 명하신다. 그대가 완쾌되었다고 느껴질 때까지 기다리지 말라. 그 말씀을 믿으라. 그리하면 그 말씀이 이루어질 것이다. 시대의 소망 이백삼 페이지에 기록된 내용입니다. 지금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느낌이 아니라 어린아이와 같은 하나님의 약속에 대한 단순한 믿음입니다. 그분이 우리에게 베푸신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할 때 아들을 주신 이가 무엇을 우리에게 제한하시겠습니까? 하나님 우리 아버지, 죄인들을 위하여 독생자를 내어주신 십자가를 생각하고 바라볼 때 주님의 말씀은 너무 분명하고 명확한 약속임을 알게 됩니다. 오늘도 의심 없이 주의 약속을 믿고 약속을 따라 구원받은 자의 삶을 누리고 살 수 있도록 저희에게 바른 믿음을 주시고 우리의 노력으로 구원을 얻기 위해 애쓰지 않도록 도와주십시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